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린이날을 앞둔 어느 날 조카 아윤이에게 물었습니다. 아윤아, 곧 어린이날인데 고모가 선물 뭐 사줄까? 선물 필요 없죠. 아윤이 어린이날 선물 엄청 기다렸잖아. 근데 필요 없다니? 꼬모, 나도 코 묻은 돈 받기 싫어. 아윤이가 단박에 거절했는데요. 코 묻은 돈이라는 말에 어찌나 놀랐던지 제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아윤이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아윤아, 코 묻은 돈이라는 말은 어디서 배운 거야? 저번에 할머니 생일 때 할머니가 꼬모한테 코 묻은 돈 안 받는다고 했잖아. 아윤이가 레고를 가지고 놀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대답을 했는데요. 사실 얼마 전 엄마 생신 때 엄마에게 용돈을 드렸어요. 엄마, 이거 얼마 안 되지만 아빠랑 맛있는 거 사 먹어. 이게 뭐야? 생일 선물로 조금 넣어봤어. 나도 이제 직장 다니는데 사랑 구실을 해야 할 거 아니야. 이야, 내가 살다 살다 우리 지우한테 용돈을 다 받아보네. 엄마가 기쁜 표정으로 말하다가 돈을 다시 제 손에 쥐어주며 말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많이 안 줘도 돼. 내가 큰맘 먹고 준비한 건데 그냥 받아. 엄마도 양심이 있지. 한 달 내내 뼈 빠지게 일해서 번 돈인데 미안해서 어떻게 그래. 그러니까 코 묻은 돈은 그냥 넣어두셔. 엄마, 이래봬도 잘 나가는 변리사인데 나 무시하는 거야? 나 돈 잘 번다니까? 네가 아무리 돈 잘 벌어봐야 엄마 앞에서는 그냥 코 묻은 돈밖에 안 되니까 그걸로 괜찮은 옷이나 사 입어. 엄마가 극구 돈을 돌려주셨는데요. 그때 아윤이가 옆에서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었는데 아마도 우리 대화를 엿들은 게 아닌가 싶었어요. 결국 아윤이 말을 듣다가는 웃음보가 터져나오려는 것을 가까스로 참다가 다시 물었습니다. 고모가 진짜 좋은 거 사주려고 했는데 진짜로 안 받을 거야? 아, 꼬모 돈 없으니까 그 돈으로 예쁜 옷 입고 다녀. 알았어. 그럼 나중에 필요한 거 있으면 꼬모한테 말해. 제 말에 아윤이가 빙긋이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 아윤이가 어찌나 예뻐 보이던지 조카 바보로 등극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윤이는 새언니를 닮아서 얼굴도 조망만 했고 피부도 새언니를 그대로 빼닮았는데요. 전체적으로 얼굴이 까만 편이던 우리 가족과는 완전히 다르게 새언니는 놀라울 정도로 피부가 새하얗거든요. 아윤이도 그런 새언니를 닮아서 피부가 투명해 보일 정도였습니다.
그랬으니 제가 조카 바보가 될 수밖에요. 보고만 있어도 너무너무 예뻤으니까요. 거기다 제가 더욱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아윤이는 머리까지 좋은 것인지 습득력도 어마어마하게 좋았어요. 엄마 말을 그대로 따라서 해서 가족들에게 큰 웃음을 주곤 했거든요. 잠시 우리 가족 소개를 해보자면 부모님과 오빠 부부가 있고 저는 아직 결혼 전입니다. 오빠는 변호사로 일을 하고 있고 새언니는 7급 공무원 시험을 합격해서 공무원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빠와 새언니는 결혼해서 조카 아윤이를 낳았고 아윤이는 세상 어디에도 없는 보물이 되었습니다. 오빠 부부가 처음부터 학과를 했던 건 아니었어요. 학과를 하게 된 건 아윤이 육아 때문이었는데요. 어느 주말 오빠 부부가 집에 와서 임신 사실을 알리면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엄마 아버지도 드디어 손주가 생겼어요. 뭐야, 언니 임신한 거예요? 네, 아가씨. 아가씨도 이제는 고모가 되는 거예요. 제가 고모요? 엄청 신기하다. 제가 호들갑을 떨어대고 있던 순간 오빠가 엄마에게 다시 말했습니다. 엄마, 그래서 말인데요. 와이프가 출산하고 한동안은 육아휴직을 쓰면 되긴 할 텐데 그 이후에는 어린이집에 다니고 해야 할 것 같거든요. 그쯤에는 엄마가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내가? 네, 처가댁은 멀리 있다 보니까 부탁할 곳이 없어서요. 글쎄다. 내가 들어보니까 이 손주 봐주다가 사달이 난 집안이 한둘이 아니더라고. 그래서 난 절대 손주는 안 봐주리라 다짐했거든. 엄마가 오빠와 새언니 눈치를 살피며 넌지시 거절을 했지만 오빠가 다시 졸라댔습니다. 엄마, 그렇다고 다른 사람한테 맡기기에는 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좀 도와주세요. 엄마가 지금껏 니들 키우느라 그 고생을 했는데 손주까지 봐달라고 하는 건 너무 심한 거잖니. 네 자식 일은 니들이 알아서 해라. 네 자식 보다가 네 엄마 병이라도 나면 니들이 책임질 거야. 앞으로 내 마누라는 내가 책임질 참이니까 내 마누라 힘들게 할 생각 하지도 마. 아빠가 어찌나 단호하게 말을 하던지 그 이후 오빠와 새언니는 두 번 다시 육아에 대해 말을 꺼내지 않았습니다. 그 뒤 아윤이가 태어났는데요. 아윤이를 보던 부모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아윤이는 새언니를 그대로 빼닮아서 하얗고 조망만한 얼굴이 그렇게나 예쁠 수가 없었거든요. 특히나 까무잡잡하던 우리 집안에 혁명이 일어났다고 할 정도로 아윤이는 새언니를 그대로 닮아 있었습니다.
다만 큼지막한 눈만큼은 오빠를 닮아서 완벽한 조화를 이뤘다고 해야 할까요? 그 커다란 눈으로 방긋방긋 웃어주면 누구라도 함박웃음을 짓곤 했으니까요. 그랬기에 부모님도 무장해제가 된 채 아윤이에게 빠져들었는데요. 하루하루 아윤이 앓이를 했을 정도로 정말 많이 예뻐했습니다. 그리고 오빠와 새언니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고 아윤이를 데리고 수시로 본가에 왔고 그러면서 부모님의 혼을 빼놓다시피 했어요. 결국 새언니가 출근을 할 때쯤이 되자 부모님이 나서서 육아를 돕겠다고 했고요. 어느 날은 새언니가 넌지시 말을 꺼냈습니다. 다음 달에 출근해야 해서 이제는 슬슬 사람을 알아볼까 해요. 뭐? 사람을 알아보다니? 출근해야 하니까 어린이집이라도 보내야 할 텐데 등하원 도우미분이라도 알아봐야 할 것 같아서요. 아윤이를 다른 사람 손에 맡기겠다고? 지금으로서는 방법이 없잖아요. 절대 안 된다. 우리 아윤이가 얼마나 귀한 손녀인데 어떻게 생판 모르는 남한테 맡긴다는 말을 해. 안 그래 여보? 그렇지. 절대 그럴 순 없지. 어머님 아버님은 도와주기 힘들다고 하시니까 방법이 없잖아요. 새언니가 슬픈 표정을 지으면서 말을 하자 엄마가 버럭 외쳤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언제 안 도와준다고 했어? 혹시 당신 그런 얘기 꺼낸 적 있어? 아니, 난 절대 그런 얘기 꺼낸 적 없지. 거봐라. 그러니 아윤이는 우리가 봐줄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 정말요? 정말로 어머님 아버님이 봐주실 거예요? 당연하지. 우리가 잘 봐줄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 이렇게 예쁜 우리 손녀를 남의 손에 절대 못 맡기지. 엄마 말에 새언니가 함박웃음을 지었습니다. 그 뒤 오빠 부부는 본가 근처로 이사를 왔고 처음에는 오빠 부부가 아윤이를 본가에 데려다주고 출근을 했지만 출근하느라 바쁠 것 같다며 엄마가 아침 일찍 오빠 부부네 집으로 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새벽부터 오빠네 집으로 가던 엄마가 눈길에 미끄러져서 다리를 다치셨는데요. 그때 오빠와 새언니가 많이 놀란 채 말을 꺼냈어요. 어머님, 아무리 생각해봐도 우리가 합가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갑자기 합가를? 그러면 어머님도 덜 힘드실 것 같아서요. 그럼 며느리 네가 불편하지 않겠어? 아윤이 봐주시는 것만 해도 감사한데 불편할 게 뭐가 있겠어요. 이번에 집을 큰 집으로 이사해서 합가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새언니 말에 엄마가 고민을 해보겠다고 하고 돌려보냈는데요. 엄마가 걱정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며느리랑 같이 살면 이래저래 다투는 일도 많다고 하던데 같이 살아도 될지 모르겠다. 그것도 사람 나름이더라고. 서로 기본적인 예의만 지킨다면 큰 문제 없을 거야. 그리고 지금껏 세연이 지켜봤는데 문제를 일으킬 사람 같지도 않고. 네 눈에도 그래 보이지? 어, 엄청 좋아 보여. 그러니까 말이야. 사실 네 오빠가 결혼한다고 했을 때 네 오빠는 변호사인데 공무원 며느리 본다고 다들 손해보는 결혼시킨다고 한마디씩 했었거든. 진짜? 요즘 세상에 누가 그런 소리를 했어. 그냥 엄마 친구들도 그렇고 이모들도 그랬지. 근데 그런 거 따지는 거 자체가 다 쓰잘데기 없는 짓이야. 네 새언니를 좀 봐봐라. 인성이 좋으니까 가족이 화목하잖니. 얼마 전에도 네 오빠 몰래 나한테 뭘 주길래 봤더니 피부관리샵 이용권이더라니까. 피부관리샵 이용권을 줬단 말이야? 그렇다니까. 엄마가 얼굴에 미소를 머금고 그날 있었던 일을 말해줬는데요. 어느 날 주방으로 들어온 새언니가 몰래 엄마에게 피부관리샵 이용권을 드렸다네요. 어머님, 이거 피부관리샵 이용권인데 토요일마다 가시면 돼요. 피부관리샵 이용권? 네, 제가 들어보니까 요즘은 다들 그렇게 관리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됐어. 내 나이가 몇인데 이런 데를 가서 관리를 해. 난 괜찮으니까 너나 가서 관리받아라. 어머님, 요즘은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평소에 관리만 잘 받으면 10년, 아니 20년은 젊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가서 관리 받으세요. 아윤이 돌봐주시는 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닌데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그래요. 근데 여기 가면 피부 관리뿐만 아니라 근육 뭉친 것도 풀어드리고 그런다고 하니까 괜찮으실 거예요. 그래도 이거 엄청 비쌀 텐데. 어머님 아들이 변호사인데 돈 걱정하실 필요 뭐가 있겠어요. 가서 관리 받으시면서 푹 쉬다 오세요. 그날 엄마는 새언니 행동에 큰 감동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 뒤에도 새언니가 엄마를 참 잘 챙겼거든요. 결국 오빠 부부가 본가에 들어왔는데요. 우리가 우려했던 일은 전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학가를 하고 난 뒤 가장 큰 변화는 주말 아침 식사였어요. 주말에는 오빠와 새언니가 일찍 일어나서 생각지도 못한 멋들어진 밥상을 차려주곤 했기에 부모님도 흡족해 하셨어요. 어느 날은 주말 아침 식사를 하던 중 엄마가 새언니에게 말했습니다. 니들도 주말에 쉬어야 하는데 이제 그만하도록 해라. 아니에요. 어머님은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아침상 차려주시는데 주말이나 공휴일에는 우리가 하는 게 맞죠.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아가씨가 칭찬을 많이 해주셔서 힘든 것도 모르겠어요. 맞아요. 금요일 저녁만 되면 주말에 뭐 해야 하나 그거 고민하면서 행복해 한다니까요.
말만이라도 참 고맙구나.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도 있잖아요. 칭찬 덕분에 제 요리 솜씨도 나날이 발전하고 있어요. 새언니가 입가에 미소를 머금고 말하고 있었는데요. 그때쯤은 조카 아윤이가 말을 곧잘했기에 대화에 끼어들었습니다. 엄마, 계란이 쬐끔 짰죠? 어? 계란이 뭐라고? 짰다고. 아, 계란이 짰다고? 어, 소금 조금만 넣어. 짠 거 안 좋아. 아윤이의 핀잔에 머쓱한 듯 새언니가 머리를 긁적였고 그 모습에 가족 모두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렇듯 아윤이는 가족들에게 웃음을 선사했는데요. 어느날은 야근 후 집에 갔더니 밤 10시가 넘은 시간에 아윤이 혼자 소파에서 TV를 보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그날은 오빠와 새언니 그리고 아빠도 늦게 들어온다고 들었던지라 아윤이에게 조용히 물었습니다. 아윤아, 할머니 어딨어? 쉿, 꼬모, 할머니는 내가 재웠으니까 조용히 해. 할머니를 재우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할머니 힘들어서 코 골고 자고 있죠. 그러니까 조용히 해. 라는 말을 하는 게 아니겠어요. 그 말에 제가 방문을 빼꼼히 열어봤더니 정말로 엄마가 대자로 누워서 코를 골고 계셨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평소 엄마가 아윤이한테 자장가를 불러주곤 했는데 매일같이 자장가를 불러주다 보니 아윤이가 자장가를 다 외웠고 그날은 아윤이가 자장가를 불러서 할머니를 재웠다고 했어요. 아윤이가 자장가 불러서 할머니 재웠죠. 그니까 꼬모는 조용히 해. 아윤아, 너도 자야 하는 거 아니야? 엄마 아빠 없어서 괜찮아. 아윤이의 말에 웃음이 터지고 말았는데요. 아윤이는 다른 아이들보다 확실히 언어가 빠르긴 했습니다. 또 어느 날은 엄마와 오빠가 말다툼을 하고 있었어요. 대부분 다른 가족들은 여자들의 언어 구사 능력이 더 뛰어나다고 하지만 우리 집은 오빠가 변호사다 보니까 오빠의 유창한 언변에 우리 모두 낚이곤 했거든요. 그랬기에 아빠와 새언니 그리고 저는 오빠와 말씨름하는 것을 극도로 꺼려했습니다. 하지만 엄마는 가끔 이성을 잃은 채 오빠와 말다툼을 하곤 했어요. 어느날은 오빠의 논리적인 언변에 궁지에 몰린 엄마가 오빠에게 소리쳤습니다. 이런 애비 없는 녀석 같으니라고? 엄마는 꼭 질 것 같으면 그런 소리라더라. 엄마, 어디 가서 그런 소리 하면 큰일 나요. 알만한 사람이 그런 소리를 하면 안 되죠. 그러게 웬만하면 져주면 되는 거지. 꼭 그렇게 엄마를 이겨먹어야 속이 시원하겠어? 니 처하는 행동 반만 닮아봐라. 그러니까 네가 애비 없는 녀석이라는 소리를 듣는 거야.
엄마가 버럭 외치고 있었는데요. 그 순간 아윤이가 눈을 커다랗게 뜨고는 할아버지 손을 잡아끌고 거실로 나오더니 할머니 손을 툭툭 치며 말했습니다. 할머니, 우리 아빠 애비 여기 있죠? 우리 아빠 애비 있죠? 라는 말을 하는 게 아니겠어요. 그 바람에 온 가족이 배를 움켜잡고 웃어야만 했는데요. 그 뒤 엄마는 두 번 다시 애비 없는 이라는 말뿐만 아니라 항상 말조심을 했습니다. 어느 날은 사돈 어르신 생신을 맞이해서 아윤이가 외할머니 집에 다녀왔는데요. 며칠 동안 즐겁게 놀다 왔길래 외식을 하고 공원 산책을 하던 중 제가 아윤이를 불렀습니다. 아윤아, 여기 예쁜 강아지가 있어. 그런데 제 말에 아윤이가 눈을 커다랗게 뜨고는 묻는 게 아니겠어요? 의대? 아윤아, 너 지금 뭐라고 했어? 그니깐 의대 있냐고. 너 설마 사투리까지 배워온 거야? 우리 아윤이가 완전 천재네, 천재야. 저뿐만 아니라 공원에 지나가던 사람들이 한바탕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랬으니 우리 모두는 아윤이가 사랑스러울 수밖에요. 한마디로 아윤이는 우리 집 보물 단지였습니다. 특히나 아윤이는 할머니 생각을 끔찍히 했는데요. 어느 날은 새언니와 마트에 다녀왔길래 사온 것을 구경하고 있었는데 과일이 잔뜩 있길래 물었어요. 무슨 과일을 이렇게 많이 사온 거예요? 몰라요. 아윤이가 할머니 드린다고 꼭 사야 한다고 떼를 써서 사왔어요. 아윤이가 나한테 준다고 뭘 사왔다고? 과일이요. 어머님 드셔야 한다고 해서 이렇게나 많이 사온 거 있죠. 세상에나, 이게 다 뭐야? 아윤아, 이걸 할미 먹으라고 사온 거야? 응. 할머니랑 아윤이랑 고무신 만화 볼 때 말이야. 고무신 만화? 아, 검정 고무신? 어, 검정 고무신 그 만화 볼 때 할머니가 아윤이 만할 때는 이런 과일 없어서 못 먹었다고 했잖아. 그래서 할머니 불쌍해서 아윤이가 이렇게 많이 사왔죠. 할머니 많이 먹어. 역시 우리 아윤이밖에 없다니까. 엄마가 아윤이를 들쳐업고는 신나서 외쳤습니다. 그렇게 아윤이는 가족들에게 매일같이 큰 기쁨을 주곤 했습니다. 그런데 어버이날을 며칠 앞둔 어느 날 아윤이가 또다시 놀랄만한 말을 꺼냈어요. 퇴근 후 방에서 혼자 노래를 들으며 책을 읽고 있었는데요. 아윤이가 야무지게 노크를 하고 들어왔습니다. 꼬모, 아윤이 들어가도 돼? 그럼 아윤이는 항상 들어와도 되지. 꼬모, 아윤이가 할 말이 있는데. 할 말? 우리 예쁜이가 무슨 할 말이 있을까나? 제가 빙그레 미소를 띠며 아윤이를 빤히 바라봤는데요. 순간 아윤이 말에 귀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꼬모, 어린이날 때 말이야. 코 묻은 돈이라고 내가 선물 안 받는다고 했잖아. 어, 그랬지. 아윤이는 고모가 주는 코 묻은 돈은 안 받는다고 했잖아. 근데 할머니랑 이모 할머니가 하는 얘기 들었는데 꼬모가 회사에서 100만 원짜리 몇 장씩 받는다고 하던데 진짜야? 할머니가 그랬어? 응. 할머니랑 이모 할머니가 그랬죠. 진짜로 100만 원짜리 몇 장씩 받는 거야? 그렇지. 그렇게 받고 있지. 진짜로? 100만 원짜리 몇 장씩 받으면 엄청 부자잖아. 그럼 그냥 그 코 묻은 돈 조금만 줄 수 있어? 뭐? 갑자기 코 묻은 돈은 왜 필요한 건데? 갑자기 쓸 일이 생겨서 그렇지. 알았어. 근데 얼마가 필요한데? 그거 있잖아. 5만 원짜리 그거 한 장만 줄 수 있어? 당연히 줄 수 있지. 옛다 기분이다. 5만 원짜리 두 장이야. 제가 지갑에서 5만 원권 두 장을 꺼내서 아윤이에게 건네자 아윤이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말했습니다. 우와, 꼬모, 100만 원짜리 받는 게 진짠가 보네? 근데 그건 어디다 쓰려고 그러는 건데? 잠깐만 기다려봐. 아윤이가 자기 방으로 들어갔다 나오더니 제게 지갑을 보여줬습니다. 이거 봐봐. 이건 할아버지가 준 거고, 이건 이모 할머니가 준 거고, 이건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가 준 거고, 그리고 이건 엄마랑 삼촌이 준 거야. 뭐야, 돈을 이렇게나 많이 받았어? 이걸로 뭘 사려고 모은 거야? 아윤이 지갑에 5만 원권이 꽤 많이 들어있어서 물어봤는데요. 순간 아윤이 입에서 놀라운 말이 새어나왔습니다. 이걸로 할머니랑 같이 치과 갈 거야, 치과. 뭐? 치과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할머니 이가 아파서 치과 가야 해. 할머니가 이가 아파? 고모도 몰랐는데 아윤이가 그걸 어떻게 알았어? 저번에 고기 먹는데 할머니 이가 아파서 많이 못 먹는데 이가 아프면 치과 가야 해. 치과 가려면 돈이 엄청 많아야 한대. 아윤아, 그건 누가 그랬어? 할머니가 그랬어. 그래서 아윤이가 돈 모으고 있는 거야. 아윤이 말을 들으며 큰 감동과 함께 놀란 채 주방으로 가서 엄마에게 물었습니다. 엄마, 이가 아팠어? 어디가 안 좋은 거야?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지금 이가 아프냐고. 이가 아프긴 한데 치과 가기 무서워서 버티고 있긴 하지. 근데 그건 어떻게 알았어? 아윤이가 말했으니까 알았지. 아윤이가? 엄마 치과 데리고 가야 한다고 아윤이가 돈 모으고 있는 거 몰랐지? 뭐? 그게 뭔 소리야? 엄마 혹시 아윤이한테 치과 비싸서 못 간다고 말했어? 그게 아윤이가 워낙 똑똑하잖니. 근데 그런 아윤이한테 무서워서 못 간다고 하면 좀 창피하잖아. 거기다 그렇잖아도 아윤이도 치과 가는 거 무서워하는데 더 겁을 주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둘러댔던 거지. 근데 진짜로 아윤이가 그랬단 말이야? 내가 엄마 때문에 진짜 미치겠다. 아윤이가 할머니 치과 데리고 간다고 지갑에 돈을 엄청 많이 모아놨어. 암튼 애들 앞에서는 찬물도 못 마신다더니 이게 웬일이야 그래. 엄마가 창피해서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그런데 둘이서 대화하는 내용을 들었던 것인지 새언니가 엄마에게 말했어요. 어머님, 치과 미루면 큰일 나는 거 아시면서 왜 그러셨어요? 아니, 가려고 했는데 임플란트인가 뭔가를 해야 한다잖니. 생각만 해도 너무 무서워서 엄두가 나질 않더라고. 다음 주에 바로 갈 테니까 다들 걱정하지 마. 그 임플란트는 저희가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다녀오세요. 예, 괜찮아. 그게 돈 때문이 아니라니까. 아니에요. 저희가 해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그럼 저도 반절 보탤게요. 아가씨 괜찮아요. 그냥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언니, 아윤이 말처럼 제가 100만 원짜리 몇 장씩 받는 사람인데 지금 저를 무시하는 거예요? 저도 보탤 겁니다. 우리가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고 있던 사이 어느새 아윤이가 듣고 있었던 것인지 조용히 말했습니다. 할머니, 치과 무서워서 안 갔어? 아니, 가려고 했어. 치과는 무서워도 가야지. 그러다 큰일 난다고 했잖아. 다음에 아윤이랑 같이 치과에 가. 알았어. 갈 테니까 걱정하지 마. 그리고 이건 아윤이가 모은 돈이니까 보태서 써. 아유, 괜찮다니까 얘들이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엄마 얼굴이 시뻘개져 있었습니다. 그 뒤 엄마는 임플란트를 했고 많이 좋아진 기념으로 다 같이 갈비를 먹으러 갔는데요. 그날 아윤이가 잘 익은 갈비를 할머니 그릇에 올려주며 말했어요. 할머니, 많이 먹어. 그래, 아윤이도 많이 먹어. 응, 이제 이 안 아프니까 많이 많이 먹어. 아윤이 말에 엄마가 갈비를 입안에 넣고 씹고 있자 아윤이가 엄마 등을 토닥이며 말했어요.
아이고, 우리 할머니 잘 먹는다. 잘 먹으니까 아주 예쁘네, 예뻐. 순간 우리 가족뿐만 아니라 식당 안에 있던 사람들이 다들 웃음보를 터뜨렸습니다. 며칠 전에는 제가 아윤이를 데리러 갔더니 아윤이가 선생님을 보면서 말했어요. 선생님, 우리 꼬모가 변별사인데 100만 원짜리 몇 장씩 받고 있어요. 아니, 변리사잖아. 아, 맞다. 변리사예요. 근데 돈 많이 받아요. 라며 자랑을 하는 모습에 저도 모르게 또다시 웃음을 터뜨렸는데요. 세상에 이토록 사랑스러운 아이가 또 있을까 싶은 생각과 함께 이런 행복한 이야기를 듣고 모두 모두 행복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